뉴진스라는 이름이 사라진 자리, 사백삼십억 원의 소송 폭풍이 몰아치고 있습니다. 그런데 바로 지금 퇴출당한 다니엘이 침묵을 깨고 중국에 깃발을 꽂았습니다. 게시물도 없는 계정에 순식간에 만 명이 몰려든 이유. 그녀는 왜 하필 지금 대륙의 문을 두드린 걸까요? 그 누구도 예상치 못한 반전 시나리오를 지금 바로 공개합니다. 단순한 루머가 아니었습니다. 십오일 연예계를 뒤흔든 소식은 그룹 뉴진스에서 사실상 축출된 다니엘의 샤오홍슈 계정 개설이었습니다. 어도어와의 전속계약 해지 통보라는 충격적인 결말 이후 팬들은 그녀가 깊은 수렁에 빠져있을 것이라 걱정했습니다. 하지만 다니엘은 눈물 대신 활동의 확장을 선택했습니다. 게시물 하나 없는 빈 계정에 순식간에 일만 명이 넘는 팔로워가 운집한 것은 이것이 단순한 개인 계정 생성이 아닌 거대 자본의 시장인 중국으로의 공식적인 선전포고임을 암시합니다. 대중은 묻습니다. 한국에서의 길이 막히자 그녀는 새로운 제국을 건설하려는 것일까요? 이번 행보가 더욱 주목받는 이유는 다니엘의 친언니이자 가수인 올리비아 마시의 즉각적인 반응 때문입니다. 올리비아 마시는 계정 개설과 동시에 이를 팔로우하며 동생의 행보에 힘을 실었습니다. 현재 다니엘은 어도어와 사백삼십억 원대라는 상상조차 하기 힘든 손해배상 청구 소송에 휘말려 있습니다. 가족 전체가 소송의 타깃이 된 상황에서 자매의 결속은 단순한 우애를 넘어선 비즈니스적 연대로 읽힙니다. 연예계 관계자들은 다니엘이 기존 기획사의 시스템을 벗어나 가족과 측근들을 중심으로 한 독자적인 글로벌 네트워크를 구축하려는 것이 아니냐는 분석을 내놓고 있습니다. 지난 십이일 다니엘은 개인 에스엔에스 라이브를 통해 팬들과 만났습니다. 멤버들과 함께하기 위해 끝까지 싸웠다 며 울먹이는 그녀의 모습은 수많은 팬의 가슴을 미어지게 했습니다. 하지만 그 감성적인 호소 뒤에는 치밀한 전략이 숨어 있었습니다. 지금 많은 상황이 정리 중이라며 때가 되면 업데이트하겠다는 그녀의 발언은 이미 법적 전략적 대응이 다음 단계로 넘어갔음을 시사합니다. 뉴진스라는 브랜드는 잃었을지 모르나 다니엘이라는 고유의 아이피, 지식재산권을 지키기 위한 그녀의 투쟁은 이제 감정을 넘어선 실전 비즈니스로 전환되었습니다. 어도어가 제기한 사백삼십억 원대 손해배상 소송은 한 개인이나 가족이 감당하기엔 사형 선고와도 같습니다. 뉴진스 활동에 차질을 빚은 책임이 다니엘과 민희진 전 대표에게 있다는 취지의 이 공격적인 소송은 그녀의 발목을 잡는 거대한 족쇄입니다. 그러나 역설적으로 중국 시장은 이런 극적인 서사를 가진 스타에게 열광합니다. 억압받는 천재 아티스트라는 프레임은 해외 팬덤, 특히 중국의 거대 팬덤 결집에 강력한 트리거가 됩니다. 다니엘의 샤오홍슈 개설이 포석이라고 불리는 이유도 바로 여기에 있습니다. 한국에서의 활동이 소송으로 제약받는 동안 해외 시장에서의 수익 창출과 영향력 확대는 소송 비용 마련과 생존을 위한 필수 선택지였을 것입니다.
다니엘은 끝까지 우리 멤버들과 민희진 전 대표를 향한 의리를 저버리지 않았습니다. 이번 중국 에스엔에스 개설 배경에도 민 전 대표의 전략적 조언이 있었을 것이라는 추측이 무성합니다. 어도어 측은 민 전 대표와 다니엘 측이 공모하여 그룹에 손실을 입혔다고 주장하고 있지만 팬들에게 이들의 관계는 진정한 아티스트 정신의 결합으로 비춰지고 있습니다. 다니엘이 샤오홍슈를 통해 보여줄 콘텐츠가 민희진 특유의 감각적인 디렉팅과 맞닿아 있다면 그녀는 뉴진스 없이도 뉴진스보다 더 뉴진스다운 솔로 아티스트로서의 독보적 가치를 증명해낼지도 모릅니다. 다니엘은 말했습니다. 이건 끝이 아닌 시작이라고요. 그녀의 이 말은 단순히 희망 고문이 아니었습니다. 소송의 향방과 상관없이 그녀는 스스로 길을 개척하고 있습니다. 전 세계 팬들은 이제 다니엘이 샤오홍슈에 올릴 첫 번째 게시물 이 무엇일지 숨죽이며 기다리고 있습니다. 그것이 화보가 될지, 노래가 될지, 혹은 소송에 대한 공식 입장이 될지는 알 수 없으나 한 가지 확실한 것은 그녀가 더 이상 누군가에 의해 움직이는 인형이 아니라는 점입니다. 거대 기획사의 자본력에 맞서 한 명의 아티스트가 자신의 이름을 걸고 벌이는 이 전쟁은 케이팝 역사상 가장 치열하고도 아름다운 기록으로 남을 것입니다. 다니엘의 샤오홍슈 개설은 단순한 에스엔에스 시작이 아닙니다. 그것은 자신을 묶고 있는 사백삼십억의 사슬을 끊어내고 더 넓은 바다로 나아가겠다는 결연한 의지의 표명입니다. 과연 그녀는 대륙의 힘을 빌려 화려하게 부활할 수 있을까요? 아니면 소송의 벽에 부딪혀 좌절하게 될까요? 여러분의 생각은 어떠신가요? 다니엘의 중국 활동 응원하시나요? 아니면 시기상조라고 보시나요? 지금 바로 댓글로 여러분의 소중한 의견을 남겨주세요. 오늘 소식이 흥미로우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잊지 마세요. 연예계의 가장 뜨겁고 깊숙한 이야기를 전해드리는 핫존이었습니다. 여러분은 다니엘의 행보에 대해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댓글로 활발한 토론 부탁드립니다. 영상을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진심으로 감사합니다. 다음 영상에서 더 충격적인 소식으로 찾아뵙겠습니다.